네, 안녕하세요. 지난번 영상에서는 제가 요리 레시피에 대해서 다 알려드렸죠. 오늘은 그거에 이어서 각각의 포켓몬이 가지고 있는 모든 스킬과 사기 스킬들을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약간 좀 복잡해요. 왜냐면 포켓몬도 알아야 되고 각각의 스킬도 알아야 되고 각각의 스킬 등급도 확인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약간 복잡하지만, 무과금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약간 좀 제한돼요. 포켓몬이. 그죠? 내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으로 어느 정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 최소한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되고, 그 기술 중에서 뭐가 좀 좋은지는 알아야지 무과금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됩니다. 가장 큰 이유는 뭐 냄비 차이겠죠. 과금이랑 무과금이랑 냄비 차이랑 FS 기프트권 차이가 좀 크기 때문에 최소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 능력을 알아야 되고, 오늘 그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들이 얼마 없습니다. 다 갈아 넣어서 얼마 없고, 자기가 요 KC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제 KC가 가지고 있는 스킬, KC가 진화돼서 가지고 있는 스킬 중에서 어떤 스킬이 좋은지 확인할 수가 있고, 그걸 보고 요 KC를 키울지 아니면 버릴지 판단할 수가 있어요. 자, 어떤 식으로 요거 판단할 수 있냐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지난번 영상이랑 비슷하게 이번에도 링크를 댓글로 달아드리고, 요거는 창을 두 개 키셔야지 보기가 편해요. 같은 링크를 두 번 누르셔가지고 창 두 개 키시고, 첫 번째 포켓몬 기술이 여기 밑에 있죠. 요 포켓몬 기술 버튼을 누른 창이 하나 있으면 좋고, 그 다음에 똑같은 창 또 키셔가지고 기술 설명 요게 눌러져 있는 창을 하나 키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포켓몬 기술창 하나, 기술 설명창 하나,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키셔야지 좀 보기가 편해져요. 그럼 어떤 식으로 보면 되냐? 첫 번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스킬 등급을 보고 싶으면 기술 설명창을 들어가셔가지고 컨트롤 F키를 누르면 옆에 뜹니다. 그럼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스킬 있죠? 그 스킬 이름을 여기서 쳐주면 해당 스킬 능력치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뭐 가장 유명한 거 하이드로 펌프. 하이드로 펌프를 찾아보면 S/SS 등급으로 가장 좋은 스킬입니다. 가장 좋아요. SS, WS잖아. S에서부터 WS 사이라는 가장 좋은 스킬이기 때문에 하이드로 펌프 좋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 뭐 비슷하게 뭐 여러가지 스킬 있죠. 몸통 박치기 등급이 C입니다. C 정도 되면 좀 애매하고 최소한 B는 돼야지 그래도 초반, 초중반에 좀 쓸만합니다. A 등급이 되면 뮤츠까지 좀 노릴만하고, S 등급이 되면 엔딩까지 무난하게 진행할 수 있는 스킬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본인 포켓몬이 가지고 있는 스킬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고 싶으면 여기 기술 설명창에 들어오셔가지고 해당 스킬 이름을 치면 몇 등급인지 알 수 있고, 계속 쓸지 아니면 스킬 자체를 바꿀지 판단하시면 됩니다.
해당 포켓몬 스킬을 바꿔줄 건지 아니면 포켓몬 자체를 버릴 건지, 이러기 위해서는 해당 포켓몬이 가지고 있는 다른 스킬도 알아야 되죠. 그게 바로 좀 전에 제가 알려줬던 요 포켓몬 기술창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그래서 컨트롤 F 똑같이 눌러주고 해당 포켓몬 이름을 여기다 치고 해당 포켓몬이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고 진화를 하면 어떤 스킬로 늘어나는지를 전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잉어킹을 한번 쳐볼게요. 잉어킹. 잉어킹을 치면 여기 나오죠. 잉어킹이 진화를 하면 갸라도스가 된다는 사실 누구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잉어킹이 가지고 있는 스킬을 보면 뛰어오르다, 바둥바둥, 몸통 박치기, 튀어오르기 이런 식으로 스킬이 있죠. 그냥 딱 이름만 봐도 쓰레기야. 근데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기가 잉어킹을 가지고 있는데 얘가 뛰어오르다 스킬을 가지고 있었다. 근데 이건 쓰레기예요. 그럼 나머지 3개 스킬은 아직 배우지 않은 상태죠. 배우지 말고 미리 여기서 찾아보면 됩니다. 어떻게 찾으면 되냐? 요 바둥바둥 스킬 이름을 좀 전에 제가 들어갔던 창 있죠. 기술 설명창에 들어오셔가지고 여기다 치면 됩니다. 바둥바둥. 그러면 나오죠. 아, 등급이 C구나. 일단 바둥바둥 스킬도 쓰레기. 다시 돌아와가지고 몸통 박치기 아까 봤죠? 쓰레기. 마지막으로 튀어오르기 스킬도 좀 전 창으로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여기서 치면 됩니다. 그러면 튀어오르기도 D등급이야. 이건 더 안 좋아. 그럼 한마디로 아, 잉어킹은 쓰레기구나 하고 버려버리시면 됩니다. 근데 잉어킹 같은 경우는 갸라도스도 있고 갸라도스는 좋아 보이잖아요. 그럼 이것도 확인해야 돼요. 잉어킹 자체가 쓰레기여도 잉어킹을 진화시켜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갸라도스 스킬을 보면 일단 쓰레기 스킬 4개는 똑같기 때문에 별로 좋진 않아. 요 쓰레기 스킬 4개를 똑같이 가지고 있고 그 대신에 용의 춤, 뭐 파괴 강선 요런 식의 좋은 스킬이 좀 보이죠. 요거도 한번 쳐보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용의 춤 한번 치면 용의 춤 B등급이네요. 뭐 초반 중반 정도까지는 쓸만한 스킬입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가지고 뭐 파괴의 광선 한번 봐보자. 파괴의 광선도 한번 보면 이것도 B등급이네요. 폭포 오르기 이거 A등급, 그리고 도발 이거는 메타. 메타 등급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개인 컨트롤 아니면 조합에 쓰일만한 스킬이기 때문에 뭐 좋다 나쁘다라고 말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해서 뭐 한 번씩 다 찾아보면 갸라도스 스킬 중에서 그나마 좀 쓸만한 스킬이 폭포 오르기 A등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잉어킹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뭐 갸라도스로 진화시켜서 폭포 오르기를 노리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 뭐 요런 식으로 비슷하게 뭐 여러 가지를 찾을 수가 있겠죠. 뭐 KC 같은 경우도 노란 색깔 다 넣으면 나와요. 노란 색깔 작은 거 다 넣으면 나오는 굉장히 구하기 쉬운 포켓몬으로 뭐 순간이동 환상빔, 빛의 장막, 플래시 다 그래 막 좋은 스킬이 아니에요. 뭐 환상빔 스킬도 보면 B등급이죠. 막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KC를 진화시키면 되는 융겔라 스킬을 하나하나 찾아보면 요 사이코키네시스라는 스킬이 있고, 요 스킬은 좀 좋습니다. 사이코. 지금 여기 보면 S등급이죠. 굉장히 좋아요. S등급이라 굉장히 좋아. 뭐 KC 만드는 방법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그냥 노란색깔 작은 거 5개 넣으면 나오기 때문에 사이코키네시스 굉장히 좋다는 사실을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고, 다시 돌아오셔가지고 아, KC를 좀 고렙으로 뽑아서 융겔라로 진화시킨 다음에 사이코키네시스를 노리면 좀 좋겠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간략하게 각각 스킬이 가지고 있는 등급이죠. 티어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는 방법과 자기가 지금 소유하고 있는 포켓몬이 쓸 수 있는 스킬들, 그리고 요 두 가지를 조합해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이 다른 스킬 중에서 좋은 게 무엇일까 찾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요거는 솔직히 좀 귀찮아도 이렇게 좀 하셔야 돼요. 왜냐면 무과금 분들은 자기가 원하는 포켓몬 가질 확률이 좀 적고 결과적으로 있는 포켓몬 내에서 좀 돌려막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포켓몬, 원하는 포켓몬이 나오지 않았더라도 해당 포켓몬이 가지고 있는 스킬과 진화한 다음에 가지고 있는 스킬들 등급을 다 확인하셔가지고 좋은 게 있다, 그거를 키우는 방법으로 한번 진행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